안녕하세요, 닝닝고예요. 오늘 할 보드게임은 마법의 미로입니다. 그런데 설명서가 있어요. 저한테 다 배우시면 돼요. 던져! 그럼 판이랑 나무가 있는데요. 이건 나중에 얘기해드릴게요. 나무 벽과 말이 있는데요. 이거는 요거 판에 올려놓는 이거입니다. 이건 진짜로 여기 안에 전부 다 있어요. 저 여기 안에 다 뽑을 거예요. 여기 안에서. 그러면 이 판은 지금 안 보여도 됩니다. 이 판 여기 가, 가만히 놔둬놓으면 이게 있습니다. 이게 있는데 지금 제가 이걸 조립해야 될 시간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일부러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 좀 오래 걸리실까봐 여기 다 세팅했거든요. 그럼 또 판으로 여기 덮어요. 그리고 또 주의사항 하나 안내! 요렇게 만약에 이렇게 막히시, 만약에 이렇게 막히면 안 돼요. 왜냐면 여기는 못 나가고, 그러면 여기는 여기, 여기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가면 또 안 되니까 이 두 개는 어떻게 해드리겠죠? 여기랑 요렇게 요로 하면 됐습니다. 이러고 자, 이제 판을 또 깔아줄게요. 이렇게. 자, 이게 또 제가 또 뽑아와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건 나중에. 자, 일단 말을 하나 예쁜 걸 고릅니다. 그리고 구슬이 있다 했잖아요, 방금. 구슬도 꺼냅니다. 꺼내서 요 밑에, 요 밑에 이렇게 딱 자석이거든요. 그래서 판을 하나 넣고 밑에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주사위가 이게 나왔잖아요. 제가 이걸 한번 뽑아야 되거든요. 잠깐만요. 어, 자, 뽑았다. 자, 거미줄이 나왔네요. 여기 넣고, 그리고 또 주사위를 또 던져야 되거든요. 그때 딱 세 칸이 나왔잖아요. 하나, 이렇게 하면 또 여기 제가 막혔다 했잖아요. 여기 또 막히면 구석이 여기 빠지는 데 있거든요. 여기 딱 빠져요. 그래서 딱 주고 다시 하면 되는데, 또 이렇게 해서 그 다음, 그 다음 사람 하는 건데 일이 걸렸으면 한 칸만, 그리고 또, 또 한 칸, 이렇게 가면 제가 이걸 얻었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제가 잠깐 갖고 있다가 전부 다 이걸 다 하잖아요. 그러면 제가 모두 승리이고 둘 다 똑같이 가졌다. 그럼 무승부. 그러면 자, 아빠가 먼저 빨리 가졌다. 그럼 아빠가 많이 가진 거고요. 아빠가 가, 이긴 거고, 제가 많이 가지면 제가 많이 가진 거예요. 또 주의사항은 방금 그거 얘기했잖아요. 이거. 그리고 여기 또 하나 구슬 나온 데 있거든요. 그것도 잘 보시면서 구슬 잘하세요. 그러면 구-, 뭐 하는지 알죠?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